캄보디아 사태가 사실 윤석열 시절 방치로 인해 심각해진 것을 알고 계시나요? 위험 신호는 이미 그때부터 분명히 있었습니다. 하지만 윤석열은 그 신호를 외면했고 결국 그 대가를 국민이 치르게 됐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단 한마디가 그동안 멈춰있던 시스템을 단 하루 만에 움직이게 만든 겁니다. 태국과 말레이시아 언론이 한국 대통령의 발언을 실시간으로 보도하고 이재명은 진짜 리더다라며 감탄을 보낸 이유, 도대체 어떤 일이 있었던 걸까요? 모래바람이 부는 캄보디아 남부의 해안도시 시아누크빌. 예전엔 관광객들이 몰려들던 휴양지였지만 지금은 사람들 사이에서 이렇게 불립니다. 한국인들이 사라지는 도시. 지난 몇 달 동안 그곳에서 실종된 한국인만 수십 명. 그중 일부는 감금, 폭행, 심지어 협박 영상까지 현지 에스엔에스를 통해 퍼졌습니다. 그런데 이상했습니다. 이런 끔찍한 일들이 계속 벌어지고 있는데도 정작 현지 경찰은 아무 일 없다는 듯 조용했습니다. 그러던 시월 십사일 청와대 상황실에 긴급 보고서 한 장이 올라왔습니다. 제목은 단 한 줄. 캄보디아 내 한국인 피해 급증, 정부 대응 요청. 그리고 그날 국무회의에서 이재명 대통령이 입을 열었습니다. 가용 자원을 총동원해 신속하고 확실하게 대응하라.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것이 정부의 가장 큰 책무입니다. 그 한 문장이 단 하루 만에 정부를 움직이게 했습니다. 회의에 참석했던 관계자들은 입을 모읍니다. 그 순간 지시가 아니라 명령이었다. 이재명 대통령은 보고서를 덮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금 필요한 건 보고서가 아니라 행동입니다. 국민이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검토 말고 바로 실행하십시오. 그 짧은 한마디에 외교부, 경찰청, 국방부, 법무부가 동시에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오후 캄보디아 구출 합동대응팀이 꾸려졌고 피해자 송환을 위한 전세기 투입 계획이 논의됐습니다. 심지어 전세기가 어렵다면 군용기를 띄우라는 지시까지 내려졌습니다. 그건 단순한 외교 조치가 아니라 국가가 국민을 지키기 위한 행동 선언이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행정안전부는 외교부와 협조해 재외공관 비상대응 체계를 전면 가동했습니다. 경찰청 국제범죄수사관은 현지 공조 라인을 복원했고 국방부는 군 수송기 투입 가능성을 검토했습니다. 모든 게 단 하루 만에 이루어졌습니다. 그야말로 말에서 행동으로 옮겨진 정부. 캄보디아 현지 언론은 깜짝 놀랐습니다. 한국 정부는 단 하루 만에 구조 작전을 가동했다. 이 소식은 곧바로 태국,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로 번졌습니다. 태국 방송 채널 삼은 이렇게 보도했습니다. 한국 대통령은 위기 앞에서 국민을 먼저 생각했다. 그리고 에스엔에스에는 이런 댓글이 쏟아졌습니다. 우리 지도자들은 이런 결단을 왜 못 내리나. 이재명 대통령은 진짜 리더다. 한국은 국민을 버리지 않는다. 이건 단순한 외교 뉴스가 아니었습니다. 리더십의 차이가 전 세계에 생중계된 순간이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을 지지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놀라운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국회 국정감사장에서 민주당 의원이 공개한 자료에 따르면 캄보디아 파견 경찰 증원 요청은 이미 윤석열 정부 시절에 있었다는 겁니다. 하지만 윤석열 정부는 그 요청을 거절했습니다. 그리고 같은 시기 통일교와 연계된 해외개발원조, 즉 오디에이 예산은 오히려 늘렸습니다. 오디에이는 쉽게 말해 한국 정부가 다른 나라의 개발을 돕는 공적 건조 자금입니다. 보통은 교육, 보건, 인프라 같은 해외 공공사업에 쓰이는 돈이죠. 문제는 그 돈의 일부가 통일교와 관련된 기관이 운영하는 사업에 흘러들어갔다는 점입니다. 국민의 안전이 위협받던 시기에 정작 경찰 인력은 늘리지 않고 종교단체와 연계된 예산만 챙겼다는 비판이 나온 겁니다. 그 말이 나오자 국감장이 순식간에 술렁였습니다. 국민이 납치당하고 있는데 통일교 예산을 늘렸다고요? 그게 정부입니까? 종교단체입니까? 그날의 장면은 큰 충격이었습니다. 윤석열 정권은 국민의 생명보다 정치적 관계를 우선시한 셈이었습니다. 반면 이재명 정부는 달랐습니다. 보고서 대신 현장을, 변명 대신 행동을 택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보고서를 기다리지 않았습니다. 캄보디아 현지 외교 라인과 경찰청 보고를 받자마자 전세기 투입을 결정했고 곧이어 군용기라도 띄워라고 지시했습니다. 그 한 문장이 곧 정책이 되고 정책이 곧 실행이 됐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한마디가 대한민국의 외교 치안 시스템 전체를 움직이게 한 겁니다. 그날 저녁 태국 방송 뉴스 자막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한국 대통령, 자국민 구출 위해 군용기 투입 지시? 이건 단순한 뉴스 문장이 아니라 아시아 전체를 향한 메시지였습니다. 국민을 지키는 게 정부의 존재 이유다. 그 문장은 캄보디아 현지에서 울고 있던 가족들에게는 희망이 되었고 태국 국민들에게는 부러움이 되었습니다. 놀랍게도 이재명 대통령의 단 한마디가 외교 교과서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태국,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에서는 이재명 대통령의 대응을 K 위기 리더십 사례로 다루고 있습니다. 태국 정치 전문 매체에서는 이렇게 썼습니다. 한국의 대통령은 지시가 아닌 명령으로 행동했다. 그리고 그 행동은 하루 만에 결과를 만들었다. 말레이시아 더스타지는 한국의 리더십은 행정이 아닌 책임의 언어였다고 평가했습니다. 태국 국민들이 이재명 대통령을 보며 감탄한 이유는 단순하지 않습니다. 그들이 부러워한 건 정책이 아니라 거리감이었습니다. 국민과 지도자의 거리? 그 간극이 한국과 너무 달랐던 겁니다. 태국에선 아직도 정치가 국민 위에 군림하고 있습니다. 정권이 바뀌어도 결정은 항상 군부나 재계의 손에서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한국의 대통령은 위기 앞에서 직접 나서서 전세기를 띄워라고 말했습니다. 그건 태국 국민들에겐 거의 상상할 수 없는 장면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말합니다. 한국의 대통령은 국민 가까이에 있다. 그가 먼저 국민을 지키니 국민이 그를 지킨다. 즉 그들이 부러워한 건 결정의 속도가 아니라 국민을 대하는 태도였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지시는 한국 내부만 움직인 게 아니었습니다. 그 결정 이후 캄보디아 정부는 자국 내 한국인 보호를 위한 특별수사팀을 신설했습니다. 그리고 아세안 공동체 회의에서는 한국의 대응 방식을 사례 연구로 제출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외교 성과가 아니라 한국이 국민 안전 외교의 선도국가로 떠올랐다는 뜻이었습니다. 한 외신 기자는 이렇게 썼습니다. 한국의 대통령은 국내를 넘어 아시아 전체의 위기 대응 문화를 바꾸고 있다. 태국 국민들이 이재명 대통령을 보며 감탄한 이유는 말 잘하는 대통령이 아니라 행동이 기억되는 대통령이었기 때문입니다. 그 한마디가 외교를 움직였고 그 행동이 신뢰를 만들었습니다. 정치심리학자 알렉산더 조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리더십은 사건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국민이 세상을 믿게 만드는 힘이다. 이재명 대통령의 한마디가 바로 그 역할을 해낸 겁니다. 윤석열 정부가 외면했던 위기, 그로 인해 악화된 캄보디아 사태를 이재명 대통령은 단 하루 만에 해결의 궤도로 옮겨놨습니다. 이건 단순히 한 사건을 넘어서 정치가 무엇이어야 하는가, 리더란 어떤 존재여야 하는가를 모두에게 다시 묻게 만든 사건이었습니다. 리더십은 말이 아니라 책임입니다. 책임은 생각이 아니라 행동에서 나옵니다. 그리고 그 행동은 결국 신뢰를 만듭니다. 그 신뢰가 바로 지금 한국의 이름을 아시아 전체에 울려 퍼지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한마디가 보여준 건 정치가 아니라 국가의 품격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진짜 리더란 위기 속에서 어떤 결정을 내려야 한다고 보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깜짝 놀랄 소식을 쉽게 전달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